외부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실내에서 보면 엄청나지 않습니까? 개방감 엄청납니다. 폭이 크고 길이가 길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작게 보이는 거지 이 픽스창 이만했습니다. 손 뻗어도 되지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빨리마켓의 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제가 출고할 때마다 리뷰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도 만들 수도 있고 손님들이 이렇게도 요구를 하더라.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만약 세컨하우스라든지 캠핑장 숙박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나는 좀 더 크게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줄이거나 폭을 더 넓히거나 선택하실 때 좀 도움 되시라고 계속 찍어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대 폭이 저희가 3.2m까지 뽑을 수가 있고요. 카라반에 들어갔을 때 바닥에서 천장까지 2.4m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마어마한 녀석이라 보면 돼요. 길이는 10m 나옵니다. 요거는 조만간에 완성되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가 보통 노멀한 사이즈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은 3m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창도 이렇게 넓게 빠졌는데 화면으로 보면 좀 작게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카라반 폭이 넓기 때문에. 일반적인 카라반이 2.5m에 이 창을 넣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50cm가 줄어든 상태에서 이 창이 딱 들어가면은 아마 여기에서 여기까지 다 찰 거다. 작게 보이지만 전면에도 넓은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폭이 3m이기 때문에 창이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냉난방기 실내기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 엄청 크죠. 기본 13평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는 때려 넣어줘야 집처럼 쓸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이제 8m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가면은 A-프레임이라고 해서 바퀴 달리고 우리 카라반 끌고 다닐 때 그 모양 갖춘 거 있거든요. 거기까지 하면은 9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m 곱하기 8m 하면은 평수로 치면 7.3평 정도 나오는구나. 데칼을 우리 고객님 원하는 대로 해드릴 수 있는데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냥 좀 무난하면서 조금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싶다. 회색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저희가 제작을 도와드렸고요. 우리 고객님 컨셉은 이거를 좀 더 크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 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인 카라반처럼 저희 카라반 길이가 한 7m 정도밖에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창이 엄청나게 더 크게 보일 거예요. 저희가 카라반이 길다 보니까 이만한 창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지만 실내 들어가면 개방감은 끝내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기본적으로 방화문을 넣잖아요. 저희들은 왜 방화문을 때려 넣느냐? 카라반 감성을 느끼는 카라반 문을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카라반 문 같은 경우에는 폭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저희 동행 카라반을 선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라반을 집처럼 쓰기 위해서 선택을 하시는데 문폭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는 뭐 책상 큰 거 때려 넣거나 부피 큰 거 이런 거 때려 넣을 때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카라반 문은 이런 디지털 도어 락을 억지로 달 수는 있는데 AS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처음부터 방화문을 설치를 해버립니다. 진짜 이래야 집처럼 쓸 수가 있어요. 조금 바뀐 거는 줄 들어가는 걸로 새로운 걸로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폭은 900 나오는데 야, 방화문 난 좀 더 큰 걸 하고 싶다. 10cm 정도, 그러니까 100가지 정도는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도 저희들은 고객님이 원하는 걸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구매는 그냥 멜갛게 돼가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데 이해를 해주시고요. 반대쪽 측면은 큰 픽스 창이라든지 이런 건 없지만 까만 예쁜 창들이 이렇게 포지션이 돼가 있습니다. 아크릴 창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카라반에서 많이 쓰는 그런 일반적인 창이다. 저희들이 이 창을 선호하는 이유는 안에서 개방을 했을 때 캐노피처럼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렇게 열리는 것보다 이렇게 열리는 이 창을 선호한다. 카라반 자체가 길다 보니까 바퀴도 저희가 두 축짜리 둘둘 바퀴가 4개 들어가고요. 모서리 아우트리거 2개, 뒤쪽에 2개가 들어가는데 목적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요 사이 아우트리거가 둘둘 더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 카라반을 지지하는 것은 총 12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놔야 카라반 안에서 손주들이 뛰놀든 해도 카라반의 울렁거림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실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세상이 조용하네요. 일단 이 카라반은 지금 급하게 저희가 출고를 해야 돼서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울산으로 오늘 납품이 될 건데 최종 설치하고 전자제품 다 세팅되면은 자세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컨셉 요렇게 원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우리 고객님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일방적으로 사장님 무조건 요렇게 하세요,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안 합니다. 우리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렸다는 거. 집처럼 진짜 쓰기를 원하셨어요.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도시에서 사는데 고향이 그리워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뭐 막사 비슷하게 지어놓고 캠핑하고 나는 자연인처럼 거기에서 한 번씩 가서 친구들도 보고 이렇게 힐링을 하시더라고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퀸 사이즈 침대를 2개 넣어라 이런 거 안 했습니다. 그냥 집처럼 2명 정도 자면 충분하다. 퀸 사이즈 침대 1개 들어갔고요. 진짜 집처럼 써야 되기 때문에 TV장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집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TV 어디 있는데? TV를 여기 달고 트럭에 싣고 가면 TV 부사집니다. 그래서 안 돼요. TV 사이즈 보십시오. 이만했습니다. TV 같은 경우에도 우리 고객 원하는 대로 해서 선택이 가능한데 이 TV는 우리 고객님이 야, 좀 큰 거 가자, 그래서 50인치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침실 공간에는 디귿자 타입으로 해서 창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개방감 진짜 괜찮아요. 기본적으로 픽스 창은 개방감 가져야 되기 때문에 넓게 빼고요. 약간 새까맣게 이렇게 돼가 있는 거 있죠. 이런 애들은 다 열리는 애들이에요. 요 정도 놓고 싶다면 탁 놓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열리는 창은 아셔야 되는 게 블라인드, 방충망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열리는 창은 이거 싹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누가 쳐다본다 이러면 붕 내려버리면 되고, 벌레 들어오네 이러면 탁 올려버리면 되는데 환기가 잘 돼야 된단 말이죠. 집도 환기 잘 되고 햇빛 잘 들어야 곰팡이도 안 쓸고 쾌적하게 지낼 수가 있거든요. TV를 보통 우리가 여기에 넣으면은 창을 원래 여기 한 개를 안 달았습니다. 한 개 안 달다 보니까 통풍하는데 조금 제한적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TV가 50인치짜리가 이만한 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통풍을 위해서 약간 위쪽이지만 이런 창을 만들어 드립니다. 이래 해야 진짜 쾌적하게 집처럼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창 같은 경우에도 열리는 창이다 보니까 카라반에서 생선 구워 먹고 그래가 냄새 난다 이러면 여기 딱 열어놓고요. 여기 한 개 딱 열어놓으면은 지금 벌써 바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겁나 시원하네.
디테일한 부분을 조금 자랑을 하고 싶고, 제가 유튜브가 겁나는 게 앞선 영상에서 출고차 리뷰할 때 한번 말씀을 드렸죠. 픽스창의 테두리 멀바우 해줘라고 하시는 분 계셨거든요. 그거 영상 찍고 나서 전부 다 멀바우 해줘, 나도 멀바우, 나도 멀바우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여기에도 멀바우죠. <laughs> 여기에도 멀바우고요. 여기에도 멀바우입니다. 우리 고객님 원하시면은 저희들이 이런 거는 큰 비용 받지 않고 저희가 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고객 원하는 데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까치발식 선반으로 해가지고 우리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건데 이 테이블은 현장 도착을 해가지고 저희가 달 겁니다. 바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설치하고 나서 최종 장착된 모습을 다시 리뷰하도록 할 거고요. 밖에서 봤던 냉난방기입니다. 13평짜리입니다. 이 정도는 돼야 저희 평수 7.3평 이 안을 시원하게 하거나 뜨겁게 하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냉난방기 13평짜리 때려 넣어버립니다. 상부 수납함 다 마련되어 있고요. 가구 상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에 있는 가구가 들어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곡선을 이만큼 뺐다고 해봐요. 대가구를 쳤다라고 하면은 요런 거 못 넣습니다. 요런 거 못 넣어요. 우리가 집처럼 써야 되기 때문에 수납할 짐들이 제법 많단 말이죠. 그런 짐들을 조금이라도 더 수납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네모나게 뽑아버립니다. 하지만 우리 고객님께서 야, 그래도 밖이 나는 이렇게 좀 요랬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말씀하십시오. 저희 옛날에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그 타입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나면은 손님들 반응이 좋으면 계속 그대로 가거든요. 템바보드, 루바 마감 요렇게가 디자인 쪽으로 해서 인테리어를 줬고요. 이런 턱 같은 것도 있는 거, 핸드폰 이런 거 마음대로 올려놓고 계시면 되고요. 하늘 좋네 이러면서 다리 이렇게 한 개 올려놔도 진짜 제법 괜찮거든요. 턱이 있으니까 간단한 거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폭이 3m 나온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야, 아이고 뭐 2.5m나 3m나 고서 그거 아니냐? 그거 아닙니다. 보십시오. 킹사이즈 침대를 넣었지 않습니까? TV다를 넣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폭이 50cm가 날라갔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 빰, 두 빰, 한 요 정도가 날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 TV장 요까지 오면 이 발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갑니다. 이 50cm가 이래서 제가 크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얘를 편안하게 이렇게 열어서 짐도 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강폭 카라반을 저희가 계속 만들고 있어요. 저희 카라반은 큽니다. 직접 써야 되기 때문에 옷장도 이만한 거 원하셨습니다. 지금 TV가 있어서 그냥 맛배기만 보여드릴게요. 옷장 사이즈 보십시오. 이만했습니다. 이만한 거 들어갔어요. 옷장을 난 한 요 정도만 하면 된다. 나는 뭐 옷도 한 둘밖에 없다. 단벌 신사단 말이야. 옷장 요만큼 하시고 요 공간은 화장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응용하셔도 됩니다. 주방 공간 볼게요. 주방 공간이 겁나 넓게 빠져가 있어요. 옷장을 만약에 좀 더 줄였다고 하면은 더 뺄 수가 있습니다. 옷장을 이만큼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십시오. 이만큼 나옵니다. 이 정도는 돼야 여성분들이, 와이프들이 카라반 하고 싶은데 라면 주방 딱 보고 어 그래 하자. 왜 이렇게 주방이 중요하냐면 여기에서 요리하고 도마질도 하고 설거지하고 그릇도 여기로 놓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길이가 만약에 짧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기자기하게 아무리 이렇게 하려고 해도 불편합니다. 불편해요. 저희들은 진짜 집처럼 카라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주방 공간도 이만큼 뽑아버립니다. 그게 길이가 8m라서 가능해요. 길이가 조금 작은 카라반이라고 치면 이만한 옷장 넣지 않습니까?
주방 공간 한 요 정도밖에 못 뽑습니다. 그 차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 상부 수납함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이 공간은 다 마련되어 있고요. 가구는 그냥 집에 있는 가구가 들어가 있다. 바퀴 위에만 올려져 있지만 그냥 집이구나, 얘는 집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했습니다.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냄비 큰 거 이런 거 그냥 막 때려 넣어도 됩니다. 싱크대 상판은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도 환기시키고 해야 되기 때문에 블라인드 방충망 설치가 되어 있고요. 블라인드 방충망 설치되어 있는 곳은 어떤 창이라 했죠? 열리는 창입니다. 밀면 열리고요. 거의 목 수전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이제 지금 전자레인지거든요. 전자레인지도 판매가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이 정도 사이즈 나와요. 기본이 사각 싱크볼 요만한 거 들어갑니다. 깊고 넓은 싱크볼이 들어가고요. 이거보다 좀 더 큰 거 해야 되겠다, 요 정도까지도 저희가 늘려서 설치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 쪽에 방문하셔가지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는 현장에서 설치를 할 건데요. 냉장고는 무려 400리터 들어갈 겁니다. 400리터면 굉장히 크죠. 보통 저희가 기본적인 게 243리터 이 정도가 딱 들어가는데 요구사항이 더 커지고 있어요. 야, 그 정도 가지고 되겠나? 뭐 수박도 넣고 이래야 안 되겠어? 냉장고 용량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 400리터를 요구를 하셨고요. 이게 400리터가 들어가야 되고 현장에서 냉장고를 때려 넣어야 되기 때문에 방화문 요거 넣어야 됩니다. 카라반 문을 넣지 않습니까? 냉장고 400리터짜리 요 사이로 못 들어와요. 못 들어오기 때문에 방화문은 필수적으로 이렇게 넣어놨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방화문 넣는 이유가 단순히 디지털 도어락 때문이 아니라 고객님 냉장고를 큰 걸 선택하기 때문에 저거를 넣기 위해서 방화문도 들어갔다. 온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온수기는 100리터 들어가 있고요. 배전반 겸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많은 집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3m 곱하기 8m하고 7.3평이 나오다 보니까 테이블도 사이즈 엄청난 거 이만한 거 들어갑니다. 지게차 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게차로 떠서 바로 실어야 돼서 요렇게 해놨는데 엄청나게 큰 wood slab 테이블 6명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들어갈 수 있고요. 야, 이 정도까지 큰 거 필요 없잖아. 그러면은 한 반 정도 쪼갠 거 대리석 테이블도 선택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보십시오. 외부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실내에서 보면은 엄청나지 않습니까? 개방감 엄청납니다. 폭이 크고 길이가 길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작게 보이는 거지 이 픽스창 이만했습니다. 손 뻗어도 되지가 않아요. 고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되는 픽스창에서 폭을 좀 더 개방감 있게 높여달라고 해가 요 정도 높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2층 침실 공간이고요. 2층 침실 공간은 늘 말씀드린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2층 침실 공간 아닙니다. 폭이 3m 나오다 보니까 2층 침대도 성인 2명 그냥 자집니다. 제가 살짝만 느낌 보여드릴게요. 제 덩치가 그렇게 작지가 않습니다. 딱 누우면 한 명 눕고 요 공간이 이만큼 남지 않습니까? 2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2층 침실 공간이 있고요. 답답할 수 있으니까 방충망, 블라인드 다 설치를 해놨는데 이런 것도 보십시오. 원래 2층 침실 공간은 창이 조금 작은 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일전 영상에 우리 고객님 출고차 리뷰할 때 고객님이 이 창을 좀 더 넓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2층 침실에서 자는 사람들이 답답해 할까봐. 그거 보시고 이것도 크게 해달라고 했어요.
앞으로 2층 침실 공간에도 창을 저 정도 사이즈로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2층에 2명이 잘 수가 있죠. 1층에도 똑같이 2명이 잘 수가 있습니다. 이 카라반 하나 있지 않습니까? 메인 침실 공간에 2명, 여기 2명, 밑에 2명, 6명은 편안하게 잘 수가 있고요. 층마다 스위치라든지 220V 콘센트는 기본적으로 다 제공되어 있으니까 주무시면서 핸드폰 충전 이런 거 마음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3단 신발장 있으니까 신발 여기 보관하시면 되고요. 화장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장실이 가면 갈수록 럭셔리해지고 있죠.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하니까 고객님들 요구사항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고객님 원하는 대로 해서 웬만하면 가격 크게 건드리지 않고 다 해드리려고 최선을 다하지만 무리하게 요구하시면 추가 요금은 <laughs> 저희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꼭 좀 참고해 주십시오. 무조건 다 해달라고 하면 저희도 남아야죠. 거울 상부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샤워 수전이 들어가 있다 보면은 파이프 배관이 노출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하면 예쁘게 메꿀까라고 해서 검은색 대리석 느낌으로 이렇게 마감을 쳐놓으니까 샴푸, 비누, 린스, 핸드폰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쓸 수 있는 유용한 공간이 완성이 되었고요. 화장실에도 창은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기팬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습기가 많이 머금고 있는 이 화장실, 뭐 곰팡이 쓸거나 환기 안 되면 어떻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무엇보다 좋아하는 거 요거 타일입니다. 여기 있으면 진짜 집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비데 하나 넣어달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비데 넣어 드렸고요. 거기에서 이게 겁난다니까요. 이게 겁나요. 탁볼 싱크대 이 또 넣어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 영상들을 엄청나게 보시면서 야, 나도 이거 예쁘더만. 알겠습니다. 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탁볼 싱크대를 넣어드렸어요. 거울 이런 거는 뭐 기본이고요. 뭐 수건걸이, 휴지걸이 이런 거는 싹 다 있는 집에 있는 화장실이 들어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고객님 출고차 리뷰하는 시간을 간략하게 가져봤습니다. 일단 지금 지게차도 와 있고 트럭도 기다리고 있어 가지고 길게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 이 카라반이 울산으로 넘어갈 건데 울산에 설치하고 전자제품 다 들어가고 모든 게 세팅이 되었을 때 그 영상을 제가 찍어서 더 상세하게 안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빨리 마켓 놀러와봐. 네 꿈을 이뤄줄 바로 그곳이야. 캠핑카, 세컨하우스 로망 모든 걸 담은 이곳 빨리 마켓. 빨리 마켓.